예, 그래서 자, 다 지워버리고, 자, 자와 진이 있는데 무다. 자, 이 무일주의 자를 보면은, 자, 이것을 무엇으로 해? 수로서 중요한 인자인데, 이 사람이 비겁 때문에 평소에 어떻게 했다고요? 자꾸 자진합의 해를 당했겠죠, 그죠? 진이 비겁이니까. 그런데 어떤 운에 가니까, 사오미 운에 갔을 때에 뭐예요? 저 자수가 크게 훼손될 수 있을 때, 있을 때에 누구 도움으로? 형제 도움으로 평소에 많이 도와줬단 말이에요. 자, 이게 형제를 치고, 형제가 결국 내가 굉장히 어려웠을 때 도움을 주더라죠. 그죠? 그래서 이 진이 무엇을 지켜주는, 수를 지켜줌으로써 결국 긍정적인 작용으로서 써먹, 어, 써먹는 모양이고, 아까 팔자는 뭐예요? 거꾸로 이것이 비겁을 끝까지 생명력 있게 하는 거죠. 그죠?
예.
비겁을 생명력 있게 함으로써 결국은 예, 세속적인 번영을 이루고자 할 때 방해를 주는 인자로 간다는 거예요. 그렇겠죠? 요운을 시원하게 좀 써먹고 싶은데 항상 무엇은요? 나를 허물어뜨릴 수 있는 불신은 여기 있는 거죠. 불신은. 자가 어떻게든요, 숨어서라도 딱 잘 엎드려 가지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 이 사오미를 더 잘 써먹고 싶은데 이 진이 뭐예요? 예, 적당히 이, 이, 이 수를 갖다가 에워싸가지고 숨어서 딱 버티도록 하니까. 그러니까 때리잡자 기밀성이 안 되는 거죠. 완전히 다 섬멸, 섬멸이 안 되는 거죠. 박멸? 완전 박멸해야 되는데, 그죠? 박멸이 잘 안 되죠, 그죠? 그래서 발복은 하더라도 그것이 지속성을 가지기가 이 운을 기본적으로 화운을 써먹게 써먹는데, 사오미에, 그죠? 요런 팔자는 번영이 어떻다고요? 번영이 짧다 길다. 번영이 짧, 번영의 기간이 좀 짧은 거죠. 만약에 이 사람이 이, 이, 이 뭐냐면 월에 있는 양인에 서서 양인 속성의 직업을 그대로 갖는다면 어느 정도 어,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겠지만, 예, 이것을 뭐예요? 겁재로서 부정적인 의미로 쓴다면 이것을 도리어 적당히 평상에는, 평소에는 어떻게 해요? 이게 희신이었죠, 그죠? 겁재를 어떻게 해요? 수시로 보험료를 가지고, 겁재로부터 보험료를 받아가지고 겁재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런데 결국 또 여기서는 또 어떻게 해요? 예, 화 때문에 결국은 이 진이 수를 에워싸긴 하지만 수를 지켜주는 작용을 동시에 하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이게 도로 적당히 또 배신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일종의 훼방꾼과 같은 작용, 훼방꾼. 그죠?
이해되죠? 예. 일반적인 어떤 주기에 있어서는, 예, 아까 재성으로 쓰느냐, 거꾸로 쓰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이게, 예, 내가, 어, 힘들 때, 힘들 때는 내를 거들어 줬다가, 그, 그죠? 자를 수직 땡기게 하니까. 이제 내가 좀 힘을 바짝 쓰려고 하니까 발목을 탁 붙드는 거죠. 그러면 되나? 이러면서. 돈 벌었다 그러면 안 되지. <laughs> 발목 딱 잡는 거지. 그래가지고 좋다, 좋다, 좋다 하면 니 맘대로 해보라. 하면, 그럼 내가 이 정도는 도와줄 수 있다. 그런 동작이 이, 이 간지모에서 있다는 것은 그렇게 사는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 예. 특히 그 그렇게 사는 인자 강한 사람은 어떤 생이겠다. 남의 밭에 콩나라 판나라 좀 하면서, 예, 조절력을 자꾸 가지려고 하는 존재는 무슨 생들이겠다? 진술충미생들, 진술충미. 그 진술충미생들의 인자는 뭐예요? 그 동작 자체가 어떤 기운을 가두었다가 평상시에 가두었다, 그죠? 에워싸주기도 하고 다시 펼쳐주기도 하는 이중의 동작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진술충미생들의 그 삶은 직업 속성에서도 제한된 어떤 형태이긴 하지만 순환성을 잘 가지고 이걸로 돈 벌었다가 이걸로 또 좀 돈 벌었다, 이걸로 돈 벌었다 하고 또 대인관계나 인간관계에 있어도 예, 잘 나가는 놈 있으면 발목 좀 붙들어 보고, 그 다음 아주 힘든 사람 보면 또 지극한 또 이, 이 뭐예요, 봉사정신이라든지 희생을 발휘해주고, 예, 이런 그, 예, 중간에서 그 중매나 조화의 어떤 역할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이걸 부정적으로 보면 뭐예요? 배방꾸이다 이거죠. 결국 발목을 큰 번영을 어떻게 한다고요? 막는 막으니까 발목을 잡는 거잖아요. 그러나 큰 쇠퇴도 어떻게 한다고요? 건져주는 거니까 또 긍정적이죠. 그죠? 다 긍부정이 있는 거예요.